그런가 하면 어제 국감에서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이 상급자냐 부하냐라는 논란이 또 불거졌습니다. 추 장관은 이에 대해서 뭐라고 답변했을까요? 추 장관의 답변부터 들어보시죠.
일단 법리적으로 보면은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가 아닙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부하라고 하는 해괴한 단어를 써서 솔직히 국감 시간을 쓸데없이 낭비하게 만들고 사회도 어지럽히게 만드는데 당 네.
정부조직법 그리고 검찰청법에 의해서 명시된 바에 따라서 법률상 정확하게 검찰총장은 법무부 소속의 청으로서 어, 네.
이런 표현은 가능하겠죠. 법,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의 상급자이다. 이다.
상급자에도 말씀에 네.
다. 부하라는 표현은 누구도 안 쓰, 사회에서 사실 안 쓰는 표현이니까요.
저도 부하라는 단어는 생경합니다.
상급자다, 아, 명확히 밝혔고요. 부하라는 단어는 어, 생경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야당에서는 장관이 사 년 전에 부하라는 말을 썼었다라고 반박했습니다.
바로 이 자리였죠. 이천십육 년 칠월 십일일 법사위 전체회의 회의록. 박연차 게이트 직속상관이 홍땡땡이고 바로 핵심 부하가 우병우. 핵심 부하라는 표현을 장관님이 먼저 쓰셨군요.
뭐 기억은 없지만 뭐 의원님이 찾으셨다니까 뭐 부정하진 않겠습니다. 사 년 전 발언을 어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정확하게 네, 말씀드리지 못하겠는데요. 네.
이거는 부하라는 표현 이 자체에 대해서도 논란이 많기 때문에 준비를 해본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논란은 검찰총장이 이 자리에서 부하가 아니라는 바람에 의원님들이 그런 궁금증이 생긴 거죠.
자, 그리고요. 아, 장...
검찰 출신의 김광삼 변호사님, 상급자다 부하다 이 논란이 계속됐군요. 어제도.
지금 계속 뭐 법적인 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뭐 계속 논란이 끊이지 않네요. 그런데 제가 명확하게 정의를 내리면 법무부장과 검찰총장은 법률상의 상급자긴 하지만 일반적인 상급자와 차원이 다르고 부하는 아니다. 결과적으로 윤석열 총장 말도 틀린 게 아니고 또 추미애 장관의 말도 틀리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정, 일반적인 어떤 상급자와 좀 다르게 봐야 하는데 이걸 너무나 상명 하복관계 어떤 부하처럼 이게 다루는 거에 대해서 사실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이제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지 않나 싶고요. 제가 아까 그냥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 좀 놓쳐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사실 이제 검사 로비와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 어, 검사 로비를 했느냐 안 했느냐, 술을 유흥주점에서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물론 펀드에 의한 피해자 굉장히 중요하죠. 또 그와 관련된 정관계 로비 의혹도 중요하고, 그렇지만 그에 못지않게 이제 검사에 관한 어떤 술 접대 자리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저는 처음에 김봉현 회장의 옥중 입장문을 보고 적어도 이 중에서는 검사와 관련된 술 접대는 사실일 거라고 저는 또 생각을 했어요. 내 마음속으로. 이걸 뭐 확정적으로 얘기할 수 없지만, 그래서 이건 구체적일 것이다 얘기를 했고, 모 방송에서는 또 사월에, 어, 올 사월에 그 유흥주점을 압수수색을 했다고 한다면, 그런다면 남부지검장도 검사 로비가 있었던 걸 알고 있었고 윤석열 총장도 알고 있었을 것이다. 그러면 내부 세력을 비호한 게 아니냐. 그럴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윤석열 총장도 보도를 보고 알았다고 얘기했고, 그다음에 전 남부지검장이랄지 현 남부지검장도 보도를 통해서 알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추미애 장관이 저기 나와서 지금 감찰이 초기잖아요. 근데 이걸 마치 사실인 것처럼 확증해서 얘기하는 것은 일단 적절하지 않아요. 이제 감찰이 끝난 것도 아니잖아요. 또 감찰이 끝났다 하더라도 수사가 남아있다고 한다면 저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제가 그래서 좀 유심 있게 이 사건 한번 보니까 어, 사월에, 올 사월에 검찰에서 압수수색한 건 맞아요.
예.
근데 압수수색의 전제가 그 검사 로비 사건을 전제로 한 게 아니고 김봉현이나 그 술집에서 접대를 많이 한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청와대 김모 행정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때 압수수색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입니다.
음.
그런 다음에 이 압수수색을 근거로 해서 아까 신동근 위원도 아, 사월달에 압수수색했기 때문에 총장이랄지 남부지검장이 알았는데 은폐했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이 그럴 가능성이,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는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 부분도 사실은 압수수색 영장 보면 검사 로비와 관련해서 압수수색했는지 김모 전 행정관이랄지 김봉현 전 회장의 로비와 관련했는지 명백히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아직 그 당사자들이 다 부인하고 있고 어, 김봉현 전 회장만 접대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걸 국회에 나와서 상임위에 나와서 감사에 나와서 이렇게 확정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한겨레 신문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굉장히 부적절하다 이렇게 봅니다.
예.